찬미 예수님, 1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주님의 축복 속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시작 기도하고 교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이 가득하신 하느님, 오늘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하시어 교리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은총 내려주시고 우리들 각자가 하느님께 받은 선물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친구들 모두 교재 준비되었지요? 56쪽을 펴주세요. 오늘은 제14과 하느님께서 요셉을 큰 인물로 만드셨어요를 배워볼 거예요. 말씀 새기기를 다 함께 읽어보아요. 저는 할 수 없습니다만 하느님께서 파라오께 상서로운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 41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읽기를 다 함께 읽어보아요. 창세기 37장에서 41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 그것을 형들에게 말한 적이 있는데 그 때문에 형들은 그를 더 미워하게 되었다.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꿈을 하나 꾸었는데 그것을 풀이할 자가 하나도 없다. 그런데 너는 꿈 이야기를 듣기만 하면 그것을 풀이한다고 들었다. 요셉이 파라오에게 대답하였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만 하느님께서 파라오께 상서로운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요셉이 파라오에게 말하였다. 하느님께서 앞으로 당신께서 하고자 하시는 바를 파라오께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오게 될 7해 동안 이집트 온 땅에는 대풍이 들겠습니다. 그러나 그 뒤를 이어 7해 동안은 기근이 들겠습니다. 여기 보면 상서로운 대답, 상서로운 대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좋은 대답, 행운을 주는 대답이라는 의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대풍. 대풍은 풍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풍년은 곡식이 잘 자라고 잘 여물어 수확이 많은 해를 말하지요. 그 아래 기근. 기근은 농작물이 비나 바람, 가뭄, 해충 등으로 인하여 잘 되지 않아서 굶주리게 된 해를 말해요. 56쪽과 57쪽의 그림을 보고 이야기 나누어 봐요. 자, 그럼 56쪽의 그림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신이 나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은 야곱의 12명의 아들 중 11번째인 요셉이라고 합니다. 요셉이 꿈 두 가지를 꾸었는데 형들에게 그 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형들은 꿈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난 것 같아요. 도대체 무슨 꿈이길래 그럴까요? 첫 번째 꿈은 들에서 형들이 묶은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을 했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곡식단이 본인들을 말한다고 생각하고는 너가 우리의 임금이라도 되느냐고 화를 냈다고 해요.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별 11개가 요셉에게 큰 절을 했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해는 아버지, 달은 어머니, 별 11개는 우리 형제들을 말한다고 생각하고는 요셉에게 아버지와 어머니보다 그리고 우리 형제들보다 너가 더 높은 사람이냐며 화를 냈다고 해요. 형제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는 요셉을 미워하였는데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들은 뒤로는 요셉을 더 미워하게 되었어요. 자, 많은 시간이 흘러서 요셉이 이집트의 왕 파라오의 꿈 이야기를 듣고 꿈을 풀이하는 능력이 있었던 요셉이 왕의 꿈까지 풀이해주는 모습입니다. 왕의 꿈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7년 동안 대풍이 들 때 곡식을 곡식 창고에 잘 저장해 놓고 그 뒤 7년 동안 기근이 들 때 곡식 창고를 열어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면 된다고 왕께 이야기하지요. 이 말을 들은 왕은 요셉의 슬기와 지혜에 감탄했다고 합니다. 생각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능력은 무엇일까요? 꿈을 풀이하는 능력이지요.
요셉은 어려서부터 꿈과 관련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러한 능력은 하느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알아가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의 이야기예요. 요셉의 이야기를 순서대로 만들어 보세요. 자, 이 그림. 형들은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요셉을 미워하였어요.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들은 후로는 요셉을 더 미워했다고 해요. 여기 1번이라고 적어볼까요? 모두 적어보았나요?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요셉은 형들을 찾아갔다고 해요. 그런 요셉을 형들은 구덩이에 빠뜨렸어요. 이 그림 아래에 2번이라고 써보겠습니다. 형들은 이집트로 가는 상인들을 보고 요셉을 구덩이에서 꺼내 상인들에게 팔았어요. 이집트로 가게 된 요셉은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그림에 3번이라고 써볼까요? 3번. 이집트로 가게 된 요셉은 하느님의 돌보심으로 주인에게 인정받고 지내다 주인의 아내의 모함으로 아무 죄 없이 감옥에 갇히게 돼요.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계시면서 돌보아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요셉은 감옥에서도 인정받았고 모든 죄수들을 관리하게 되었어요. 파라오가 꾼 꿈을 해몽할 사람을 찾던 중에 요셉에게 기회가 주어졌고 요셉은 파라오의 꿈을 풀이해 주었어요. 7년간의 대풍이 든 후 7년간 기근이 들 것이라고 요셉은 이야기합니다. 7년간 수확이 많은 해에 곡식을 저장하고 수확이 적은 해에 저장한 곡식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파라오 왕은 요셉의 슬기와 지혜에 감탄하였어요. 이 그림 밑에 4번이라고 쓸까요? 4번 모두 써보았나요? 왕에게 꿈을 풀이하는 특별한 능력을 인정받은 요셉은 이집트의 재상이 되었어요. 재상은 파라오 다음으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여기 그림 아래 5번이라고 적어볼까요?
이집트의 재상이 되어 이집트를 다스리게 된 요셉은 극심한 기근이 들었을 때 기근을 피하기 위하여 이집트로 곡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형들의 태도에서 과거를 뉘우치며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였습니다. 살아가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요셉처럼 나만의 능력을 선물로 주셨어요. 내가 하느님께 받은 선물은 무엇일까요? 하느님께서는 요셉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셨듯이 우리들 각자에게도 특별한 능력들을 주셨어요. 내가 하느님께 받은 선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이 상자 안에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래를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는 노래, 노래 말고도 달리기, 그림, 만들기, 운동 여러 가지를 적어볼 수 있겠지요? 곰곰이 생각해보고 천천히 해주세요. 영상이 끝난 다음에 천천히 적어주셔도 됩니다. 여기 읽어볼게요. 나에게 선물을 주신 하느님, 사랑해요. 나에게 이러한 능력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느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해요. 자, 이 말씀은 말씀 새기기에 나와 있지요. 우리가 말씀 새기기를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만 하느님께서 파라오께 상서로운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럼 한번 써보아요. 저는 할 수 없습니다만 하느님께서 하느님께서 파라오께 상서로운 대답, 상, 서, 로, 운, 대, 답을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 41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모두 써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은 하느님이 주신 선물임을 알고 소중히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들이 가진 능력으로 주변 이웃들을 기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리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마침 기도로 영광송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